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비글입니다. 제가 이번에는 이니스프리 매장에 왔는데요. 여기서 스킨케어나 메이크업 같은 제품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를 따라오실까요? 네, 우선은 슈퍼푸드라고 해서 이쪽에 되게 무인양품을 좀 커버해서 나온 라인들이 있는데 가격대가 되게 저렴해요. 막 팔천 원, 오천 원 막 이래서 저도 이거 샀는데 막 자극 없고 종류별로 많아서 너무 가까이 왔잖아. 안 돼. 그런 거 안 돼. 너무 가까이 오면 안 돼.
나 안 찍는다.
하면, 안 돼. 아, 해줘야 돼. 어.
응, 해, 빨리.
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가격대도 저렴하고 좀 순해서 괜찮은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다음 스킨케어는 이 제주 탄산 라인인데 저는 이 에센스가 되게 신기하더라고요. 사용 전에 한번 흔들어서 이렇게 거품 타입으로 나오는 에센스예요. 되게 신기하지 않아요? 근데 약간 이게 온천수가 들어있어서 피부를 좀 정화해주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. 저는 이 클렌징 무스 쓰고 있는데 이것도 메이크업 잘 지워져서 괜찮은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그 다음은 제가 정말로 추, 추천하는 이 그린 티 라인인데 이게 녹차수랑 녹차 씨앗이 들어있대요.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세안 후에 욕실에 두고 바로 바르는 건데 보습감이 진짜 좋아서 다른 제품 사용했을 때 스킨케어가 조금 boosting 효과를 줄 수 있다고 해서 저는 이 제품도 추천합니다. 그리고 시드크림 같은 경우는 향이 진짜 좋아요. 네, 그래서 이것도 끈적임 없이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. 그 다음은 이 비자 안티 라인인데요. 이거 같은 경우는 트러블 전용으로 나오는데 이니스프리 트러블 전용 라인이 되게 괜찮았어요. 그러니까 좀 붉은기도 많이 가라앉혀주고 자극적이지 않아서 저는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다음은 이 스팀 타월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뜨거운 물을 적셔서 얼굴에 덮고 있으면 모공이 열린다고 해요. 그래서 이거를 사용하고 팩이나 다른 걸 써준다면 더 모공에 효과적이겠죠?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진짜 워낙 유명한 이 슈퍼 화산송이 라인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저는 그 이 무스 마스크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막 이렇게 흔들어서 거품처럼 쭉 나오면은 그걸로 마사지를 해주면서 이제 피지 모공 같은 걸 흡착해주는데 이것도 이 오리지널 타입보다는 좀 더 부드러워서 쓰기 좋은 것 같아요. 양도 훨씬 더 많고요. 네, 그리고 제가 예전에 한번 보여드렸던 제품인데 Always New Auto 아이라이너라고 해서 돌릴 때마다 깎여서 나오는 이게 있어요. 음, 이 아이라이너 제가 구입을 해봤는데 생각보다 엄청 좋진 않더라고요. 저는 이 깎아 쓰는 거라 좀 불편하긴 한데 이 젤 라이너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 가격대도 육천오백 원? 엄청 저렴하고.
그리고 이니스프리는 눈썹 브로우가 되게 잘 돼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눈썹을 채우는 스펀지랑요, 돌려서 그리는 펜슬이랑 어디였지? 이쪽에 이 마스카라까지 같이 달려있어요. 그래서 삼 종으로 쓸 수 있다는 이 브로우 마스터 펜슬도 좋은 것 같고, 그리고 이거 보면은 하루 동안 착색이 되는 눈썹 타투랑 반대편에 눈썹 마스카라가 들어있어요. 네, 이렇게 해서 같이 쓰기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이니스프리는 그 마스카라 브러쉬도 이렇게 되게 얇게 나와서 진짜 뭉침 없이 쓰기 좋아요. 그리고 이 속눈썹 앰플이 되게 좋다고 들었는데 이게 안에 콩 성분이 들어있대요. 검은콩? 그래서 팁이 되게 특이하게 생겼는데 진짜 강낭콩 생기지 않, 강낭콩처럼 생기지 않았어요? 이것도 <clears throat> 저희 되게 좋다고 들었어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니스프리 립 제품 같은 경우는 이 글로시 립 락커가 되게 좋아하는데 지금 색깔이 이렇게 핑크색인데 원래는 이런 투명색이에요. 저는 이거 진짜 쓰고 있는데 끈적임이 적고 미끌거림도 거의 없어서 립 글로스 되게 좋아하고요. 음, 이 봉숭아 틴트, 꽃물 틴트도 이 색깔이 진짜 이게 제가 봤을 때 그 베네피트 뭐지? 차차? 포지? 그 색이랑 진짜 똑같아요. 착색도 똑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것도 되게 좋아하고, 꽃물 틴트 밤이라고 해서 약간, 약간 저거 틴트 밤 그대로 나오는데 발색 되게 여리여리하잖아요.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 음. 네, 그리고 립 컨실러. 이거는 이렇게 그냥 손으로 문질러서 입가 주변을 지워주면 되는 거여서 그라데이션 할 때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제 친구 민지가 썼던 이 메이크업 베이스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음. 이것도 써보고 싶어요. 뭐 노세범 같은 거는 워낙 유명하니까 괜찮고, 저는 이 쿠션 프라이머를 얼마 전에 샀는데 쿠션 밀착력을 높여준대요. 짠! 이렇게 되게 수분감이 많은 타입이어서 기름기도 잡아준대요. 그리고 이니스프리에서는 파운데이션이 대표적으로 두 가지가 있는데 이 작은 용량의 스마트 파운데이션이 있는데요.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제품별로 호수별로 되게 나눠져서 총 몇 가지지 이게? 엄청 많이 나오고 있어요. 이것도 저는 이 롱 lasting이 써봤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. 좀 darkening도 적고 회색기도 의외로 없어요. 그리고 이거 아니면 이 moisture 타입의 파운데이션이 있는데 이게 제가 아는 누나가 썼는데 되게 좋다고 해요. 커버력보다는 촉촉한데 오래간, 오래가고 잘 화장이 안 무너진대요. 이것도 좋은 것 같아요. 음. 이니스프리 브러쉬가 딱 테스터가 있네요. 저는 이거 진짜 한동안 이것만 썼어요, 브러쉬. 그러니까 파운데이션 결 남는 것도 훨씬 적고 진짜 화장이 고르게 얼룩이 없이 잘 펴지는 것 같아요.
여기 있네. 음. 이거 아세요? 쿠션 베이스라고 해서 약간 펄 들어가 있는 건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쿠션 베이스. 근데 이게 샤넬 저렴이로 나온 거예요. 제가 샤넬 갔다가 이렇게 비슷한 걸 찾아가지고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음, 주름 개선이랑 미백 같이 되면서 피부톤을 화사하게 해주면서 피부 결은 매끈하게 해준다네요. 음, 괜찮아. 와, 그리고 이니스, 와, 그리고 이니스프리는 센스있게 이렇게, 센스있게 이렇게 브러쉬 테스터까지 다 나와있네요. 음, 이런 거 좋은 것 같아요. 신기하다. 그리고 이쪽에 마지막으로 카멜리아 헤어 라인인데 이것도 저는 샴푸랑 이거 오일 세럼까지 같이 쓰고 있는데 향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머릿결 진짜 부드럽게 해주고 완전 저는 좋았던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저는 팩 되게 좋았어요. 이 라인 와 진짜 좋아요. 이거 막 여러 가지 종류 있었는데 뒤에 있나? 뒤에 없는 것 같은데? 이 라인이 진짜 피부 되게 조, 진짜 좋아요. 저는 이거 쓰고 있는데 이 팩이 진짜 브랜드 샵 중에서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응. 뭐라 그랬지? 스, 스킨 클리닝 마스크? 음. 이거 포인트 교환할까? 네, 이렇게 해서 제가 이니스프리 제품들을 추천을 해드렸는데요. 여러분들도 이니스프리 매장에 놀러오셔서 많은 제품들 테스트해보시기 바랍니다. 안녕히 계세요. 구독 눌러주세요.